이번에 전광훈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 보, 들어보니까 방송하실 때도 그랬고 미 상원 의원이 전광훈 목사님을 아, 만나기를 희망하고 있다는 내용을 방송 때 예, 얘기 들었는데요.
음. 네. <laughs> 오히려. <laughs> 어, 어.
미 상원 의원들이 전광훈 목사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이유, 그 주제가 뭔지 좀 궁금합니다.
아, 아마도 그 이제 미국 사람들한테 가장 그 존경받는 직업은 뭐니 뭐니 해도 pastor입니다. 아, pastor 또는 reverend, 목사님이죠. 그냥 정치가들이 와서 만나자는 거하고 어, 목사님이 만나자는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음,
그런 측면도 있고 우리 목사님이 그동안에 그 자유통일을 위해서 참 줄기찬 투쟁을 한 것이죠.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감옥도 갔다 오시고 어, 그리고 목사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감옥에 있을 때 좀 하도 억울해서 미국 국회에다가 탄원서도 보내고 그랬대요.
음, 어,
근데 그것들을 다 그 사람들이 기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음,
그래서 그 지금 미국도 이제 한반도 문제를 이제 해결해야 될 때가 된 거죠.
음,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그냥 해결을 안 하고 놔뒀던 거예요. 그냥 뭐 좋은 게 좋지 하고서. 근데 지금 북한 문제도 해결을 해야 되고 또 대한민국을 진짜 미국의 좋은 동맹국으로 이제 이 삼아야지 미국한테도 좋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우리 목사님이 하시는 일이 어, 미국 사람들이 보기에도 미국 정치가들이 보기에도 타당한 일이고 어, 그리고 같이 협력할 부분이 너무나도 많으니까 어, 그리고 지향 방향이 같으니까 어, 그런 의미에서 이제 미국이 어, 미국 측에서도 상당히 그 기대를 하고 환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박사님.
<laughs> 네네.
네.